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아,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트랜스포머 어, 작은 장난감 제품인데요. 요건 이제 스트롱암입니다. 어, 저기 뭐야, 오토봇 소속의 여성 트랜스포머이고요. 소형 경찰 승합차 이렇게 변신하는 제품인데요. 아주 저 마트에 가시면 구천 원 정도? 상당히 작은 사이즈의 제품인데, 대충 뭐 레고 미니 피규어 이렇게 보신다면 요런, 요 정도의 사이즈입니다. 가장, 가장 저렴한 가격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자동차부터 볼까요? 경찰 승합차인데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. 요 같은 경우는 저번에 보여드린 거 스마트폰 게임에서 요거 스캔하시면 어 뭐 게임 뭐 그 저 뭐야 캐릭터 계단 뭐 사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대형마트에서 이마트에서 구천 원 정도에 구입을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데, 뭐 변신하시는 거는 짱짱짱짱짱짱. 이거 같은 경우는 그 애니메이션 로봇 인 어, 디스가이즈에서 뭐 알아이디라고 그러죠. 알아이디에서 어 그 뭐 패, 저 사이버 사이버트론시티 뭐 패트롤 소속으로 범블비의 파트너라고 합니다. 범블비가 워낙 유명해, 전설의 뭐 전설의 전용차라 유명해가지고 어 아주 뭐 되게 파트너가 된 걸 기뻐하는 캐릭터라고 돼 있는데, 뭐 변신은 간단하죠. 이렇게 해가지고 뭐 그냥 하시면 될 것 같고, 뭐 이렇게 문짝 위쪽 위아래 움직이고요. 다리 뭐 여성이라서 그런지 약간 좀 날렵하게 그렇게 만들어 놓은 제품인데, 아무래도 좀 사이즈가 작아서 그런지 좀 프린팅이나 그런 거 좀 디테일한 면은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뭐 팔 쪽 되어 있고요. 다리 쪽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빼시면 이렇게 빠지더라고요. 자, 아이고 아이고, 이렇게 볼관절로 되어 있어 가지고요. 이렇게 꼈다 뺐다 하실 수 있고, 변신 잘 못 하시겠으면 그냥 뜯어버렸다가 꼈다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조카랑 같이 가서 구입을 했는데, 어, 개봉을 하기 전, 뭐야, 이자자자, 조카가 급한 마음에 개봉을 해서 박스를 못 보여드린 점 죄송하고요. 자, 이렇게 로봇으로 변신을 했다가 다시 변신하실 때는 자, 그냥 뭐 앞에서 그냥 이렇게 합쳐주시면 될 것 같고, 네. 자, 원스텝 체인저보다는 어렵긴 하지만, 자, 뒤쪽 다리는 이렇게 구부려 주셔서 뒤쪽으로 모아 주신 다음에 요거를 끼워 주신 다음에 이렇게 끼시면 간단히 변신됩니다. 뭐 로봇에 아까 하신 것처럼. 에이, 자, 너무 힘이 세졌어 제가 요새. 자, 다리 뒤쪽으로 돌려서 빼주시고요. 그 다음에 위쪽에 팔 있는 거 이렇게 내려주시면 뭐 간단히 뭐 변신은 돼서 그렇게 어렵지, 어렵지 않고 난이도도 있고 그러는데 은근히 좋아하더라고요. 원스톱 체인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짜증내 하기도 하는데, 그 뭐라 그럴까, 원스톱 체인저가 좀 더 크잖아요. 요거는 만 원짜리 그거 제품인데, 아, 이 범블비는 진짜 너무 짜증나. <laughs> 한 번에 변신이 되긴 하는데 모양이 좀 너무 하죠 이거는. 네. 그 옵티머스 프라임은 괜찮은데 요 범블비는 좀 별로더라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그냥 한 번에 한 큐에 변신 하는 제품인데, 좀 아이들도 좀 약간 난이도 있는 걸 좋아하고 좀 너무 단순한 걸 싫어하니까 그런 거 감안하셔서 차라리 원스텝 체인지보다는 이런 제품, 로봇 모양 변신했을 때도 좀 괜찮은지 한번 잘 확인해 보시고 그럴 때 구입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하여튼 참고해 보시고요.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자, 범블비 같이 일하러 가자. 어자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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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